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수없는 사업 실패로 모든 자산을 잃어버리고 다시 맨손으로 시작해 수천억 대 자산가가 된 김승호 회장의 돈의 속성입니다. 왜 나는 열심히 사는데도 부자가 되지 못할까? 이 질문에 대한 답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이 시간 그 모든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돈은 살아있는 생명체다. 여러분, 돈이 인격을 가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황당하게 들릴 수 있지만 김승호 회장은 돈을 단순한 숫자나 물건이 아닌 스스로 생각하고 감정과 의지를 가진 인격체라고 정의합니다. 기업에 법인이라는 인격이 부여되는 것처럼 돈도 그보다 더 정교한 인격체입니다. 돈은 우리의 모든 행동을 지켜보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돈을 인격체로 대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첫째, 돈을 너무 사랑해서 집안에만 가둬두면 돈은 기회가 생기는 대로 나가버리려고 합니다. 마치 갇혀있던 새가 문만 열리면 날아가 버리는 것처럼요. 둘째, 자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돈은 절대 다가가지 않습니다. 심지어 패가망신에 가까운 보복을 퍼붓기도 합니다. 셋째, 자신을 존중하고 합당한 대우를 하는 사람 곁에서는 자식, 즉 이자를 낳으며 함께 머물기를 좋아합니다. 다행히 돈은 뒤끝이 없습니다. 과거에 돈을 어떻게 대했든 상관없이 오늘부터 돈을 존중하면 돈도 당신을 존중할 것입니다. 이 오디오북을 통해 여러분은 돈의 노예도 돈의 주인도 아닌 돈과 깊은 우정을 나누는 동반자가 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돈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돈은 당신의 모든 선택을 기억한다. 우리가 돈을 사용하는 모든 순간, 돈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판단하고 기억합니다. 가치 있는 곳에 쓰이는 돈은 그 대우에 감동해서 다른 돈들을 데리고 다시 주인을 찾아옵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자신의 성장을 위한 교육에 또는 사회에 기여하는 곳에 쓰인 돈은 그 쓰임에 만족하고 친구들을 데리고 돌아옵니다.
반대로 술집이나 도박, 허세에 쓰이는 돈은 비참한 마음으로 등을 돌리고 떠나갑니다. 사치하거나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돈을 이용하지 마십시오. 돈은 그런 주인을 싫어합니다. 작은 돈부터 존중하라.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이것입니다. 첫째, 작은 돈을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잔돈이나 1,000원짜리를 무시하거나 무심히 여기는 사람에게는 절대 큰 돈이 모이지 않습니다. 100원, 1,000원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100만 원, 1,000만 원이 찾아옵니다. 둘째, 보내줘야 할 때 미련 없이 보내주십시오. 품 안에 있을 때는 따뜻하게 품지만 투자나 가치 있는 일로 가야 할 때가 오면 돈의 흐름을 막지 마십시오. 흐르는 물이 썩지 않듯 돈도 흘러야 합니다. 셋째, 깊은 우정을 나누는 친구처럼 대하십시오. 당신의 돈을 기품 있는 곳에 사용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보호해야 할 가치가 있는 곳에 사용할 때 돈은 더 많은 친구들을 불러들일 것입니다. 남의 돈이 곧 당신의 진짜 모습이다. 남의 돈을 대하는 태도가 진실을 말한다. 여러분, 당신이 돈에 대해 지닌 진짜 태도는 언제 드러날까요? 바로 남의 돈을 대할 때입니다. 내 돈은 아끼고 절대로 함부로 쓰지 않으면서 남의 돈이나 공금, 세금에 대해서는 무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치명적인 모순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친구와 밥을 번갈아 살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살 차례에는 가성비 좋은 식당을 찾지만 상대방이 살 차례에는 비싼 메뉴를 주문하지 않으셨나요? 회식비로 과한 술값을 쓰거나 택시비를 부풀려 청구하는 행동, 이 모든 것이 남의 돈을 함부로 대하는 태도입니다. 김승호 회장의 철칙. 김승호 회장은 100% 본인 지분인 회사일지라도 용도에 맞는 경우에만 법인카드를 사용합니다. 심지어 본인의 매장에 가서도 반드시 돈을 지불하고 물건을 구매합니다. 왜 그럴까요? 직원이나 매니저의 실적에 손해를 입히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회사 돈은 단 1원이라도 남의 돈이기 때문입니다. 세금과 공공자산은 어떨까요? 세금이나 공금을 훼손하거나 탈세하는 행위는 남의 돈을 훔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걷는 도로, 이용하는 공공시설에는 내 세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공자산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결국 내 돈을 함부로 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남의 돈을 존중할 때 비로소 내 돈도 함부로 취급받지 않습니다. 운이 아니라 습관이다. 반복되는 실패는 습관, 반복되는 운은 실력. 나는 왜 이렇게 재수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뭘 해도 잘 안 되는 것은 단순히 운이 나쁜 게 아닙니다. 재수 없는 환경에 자신을 계속 노출시켰기 때문입니다. 급한 욕심, 어수선한 행동, 부주의함이 작은 사고를 모아 결국 큰 사고를 만듭니다. 자기 반성부터 시작하라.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이것들을 점검해 보십시오. 돈을 함부로 대하고 있진 않은가? 쓸데없는 인연이 너무 많지 않은가? 욕을 달고 살진 않는가? 생활이 불규칙하지 않은가? 식습관이 운을 바꾼다. 놀랍게도 김승호 회장은 식습관의 변화를 강조합니다. 음식을 줄이고 지나치게 거친 음식을 멀리하며 일정하게 먹는 것만으로도 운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식사가 일정해지면 생활이 일정해집니다. 몸이 가벼워지면 생각이 맑아지고 비로소 욕심과 욕망을 구분할 줄 알게 됩니다. 운이 좋은 사람의 비밀. 항상 운이 좋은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사실 그들은 운이 좋다기보다 많은 공부와 관찰을 통해 확률이 높은 선택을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자신이 운이 좋은 사람이라는 착각입니다. 운은 불규칙적입니다. 운을 실력이라고 믿고 개연성이 없는 일에 확신을 가지는 순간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을 허물어버릴 수 있습니다. 변함없는 루틴을 지키는 것, 이것이 운을 실력으로 만드는 기초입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는 마음을 버려라. 가장 빠른 길은 천천히 가는 것. 역설적으로 들리지만 부자가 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빨리 부자가 되지 않으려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는 욕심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사기를 당하기 쉽습니다. 리스크를 살피지 않고 감정에 따라 투자하게 됩니다.
결국 대부분 실패로 끝납니다. 혹시 운이 좋아 성공했더라도 무리한 투자나 많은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버릇을 버리지 못해 다시 가난해질 확률이 높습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는 마음의 본질. 이 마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바로 과시욕입니다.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고 주변에 나를 과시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부자는 결코 빨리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수성가의 길을 걷는 사람이라면 50세 이후에 부자가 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젊은 시절에 얻은 부는 다루는 기술이 부족하여 결국 모으고 유지하는 능력이 재산에 비해 약하기 때문입니다. 큰 그릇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물을 많이 부으면 넘쳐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네 가지 능력, 네 개의 기둥이 모두 필요하다. 부는 차근차근 집을 짓는 것처럼 쌓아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네 가지 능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능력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차려진 밥상, 즉 재산이 무너집니다. 첫째, 돈을 버는 기술. 일을 통해, 사업을 통해, 투자를 통해 돈을 버는 능력입니다. 둘째, 돈을 모으는 능력. 벌어들인 돈을 지출하지 않고 축적하는 능력입니다. 셋째, 돈을 유지하는 능력. 모은 돈을 지키고 잃지 않으며 안전하게 보관하는 능력입니다. 넷째, 돈을 쓰는 능력. 가치 있는 곳에 현명하게 지출하는 능력입니다. 이 네 가지를 골고루 배우려면 50세도 버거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빨리 부자가 되려는 마음을 버리고 차근차근 이 네 가지 능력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진정한 경제적 독립기념일. 여러분의 진정한 경제적 독립기념일은 언제일까요? 자본이 일해서 버는 돈이 당신의 노동으로 버는 돈보다 많아지는 날입니다. 죽어라고 열심히 노력해 종잣돈 1,000만 원 혹은 1억 원을 만든 후 그 돈이 낳는 이자와 수익이 당신의 월급보다 많아지는 순간, 바로 그날이 진정한 자유의 날입니다. 이 날을 기점으로 당신은 절대로 다시 가난해지지 않으며 부는 대를 이어 발전해 나갈 수 있습니다.
나보다 뛰어난 사람에게 투자하라. 김승호식 투자 철학. 김승호 회장은 일반적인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가 자산이 생기면 하는 일은 단 두 가지입니다. 내 회사를 더 키우는 데 사용하거나 또 다른 자산을 만들 만한 곳에 보낸다. 주식을 매입하는 방법이다. 과거 주식 투자에 큰 실패를 겪었던 그는 자신을 유치원생 수준의 투자자였다고 회고합니다. 이후 다시 투자를 시작하며 완전히 다른 철학을 갖게 됩니다. 핵심은 동업이다. 핵심 철학은 이것입니다. 나보다 월등하게 뛰어난 경영자나 사업체가 운영하는 회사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자신이 엄두도 못 낼 시장에서 좋은 사업을 하는 회사, 훌륭한 경영자가 운영하는 회사에 투자하는 것을 그들과 동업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말합니다. 상장된 회사는 누구나 원하는 만큼 그 회사의 지분, 즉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 이는 나보다 더 좋은 회사를 운영하는 훌륭한 경영자와 언제든 동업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주인이 되는 방법. 이것은 불법도 비도덕적인 일도 부끄러운 일도 아닙니다. 지극히 합법적이고 합리적이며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김승호 회장은 자신이 지분을 가진 회사의 물품이나 서비스를 되도록 이용하며 주주로서의 마음을 가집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나의 좋은 회사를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간사한 마음조차 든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소비자나 경쟁자가 아닌 주인 오너이 되는 방법입니다. 나보다 더 훌륭한 경영자의 어깨에 기댈 수 있는 큰 형님을 찾으십시오. 부는 목적이 아니라 도구다. 열심히만으로는 부족하다. 열심히 산다고 모두 부자가 되었다면 이 세상은 이미 공평하게 모두가 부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방향성이 옳지 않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일의 양을 늘려 부자가 되려 하지만 일과 저축만으로 부자가 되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산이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법을 배우지 못하고 너무 바빠서 투자나 시장에 돈이 움직이는 것에 신경 쓰지 못합니다. 지출 관리의 중요성. 돈을 많이 번다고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부자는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을 잘 관리합니다. 수익은 지출 관리를 통해 나옵니다. 정기적인 지출을 모두 줄이십시오. 매달 자동 이체로 나가는 돈은 아무리 사소해도 줄여야 합니다. 한 달 10만 원짜리 뒤에는 36개월치에 360만 원이 달려있기 마련입니다. 구독 서비스, 거의 안 쓰는 멤버십, 습관적으로 사는 커피, 이런 작은 지출들이 모여 큰 재산을 갉아먹습니다. 부자가 된다고 행복한 것은 아니다. 중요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는 삶의 목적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부자가 된다고 무조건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새로운 불안이 생깁니다. 지킬 것이 많아져 불안하고 걱정이 많아집니다. 더 큰 부자를 보면 초라해지고 가난한 사람을 보면 한숨이 납니다. 특히 질이 좋지 않은 돈은 위험합니다. 부정한 수입이나 빼앗은 돈, 세금을 착복한 돈 등은 결국 주인을 해치고 집안을 어지럽힙니다. 돈을 도구로 쓰는 법. 도구가 목적을 해하지 않게 하려면 돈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나가는 돈은 친구처럼 환송해주고 돌아오는 돈은 자식처럼 반겨주십시오. 돈이 목적이 되는 순간 모든 가치 기준이 돈으로 바뀌고 결국 돈이 사람을 부리기 시작해 당신은 돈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당장 실천할 7가지 비법. 즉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것들. 돈의 인격체를 이해하고 부자의 길을 걷기 위해 당장 실천해야 할 7가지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품위 없는 모든 버릇을 버려라. 욕을 하고 투덜거리는 것, 경박한 자세로 앉아 있는 것, 남을 비웃는 것, 지저분한 차림, 약속에 늦거나 변경하는 일. 이 모든 것이 품위 없는 태도입니다. 품위는 돈을 부릅니다. 품위 있는 사람에게 돈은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둘째, 도움을 구하는데 망설이지 마라. 묻고 요청하고 찾아가고 부탁하십시오. 한국 사람들은 도움을 구하는 것을 부끄러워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당신의 물음에 답을 주고 도움을 주며 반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많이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셋째, 희생을 할 각오를 해라. 작은 목표에는 작은 희생이, 큰 목표에는 큰 희생이 따릅니다.
공부를 위해서는 잠을 포기하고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을 일해야 합니다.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무언가를 얻으려면 무언가를 포기해야 합니다. 넷째, 기록하고 정리하라. 투자 내역, 정보, 갑자기 생각난 아이디어, 명함, 사이트 암호, 구매 기록. 모든 것을 정리하거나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당신을 보호하는 동시에 재산입니다. 정리되지 않은 삶에서는 돈도 정리되지 않습니다. 다섯째, 장기 목표를 가져라. 산을 오르려면 봉우리가 보여야 합니다. 즉각적인 자극에 유혹당하지 말고 평생 지킬 만한 가치를 찾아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십시오. 10년 후, 20년 후에 당신은 어떤 모습입니까? 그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려보십시오. 여섯째, 모두에게 사랑받을 생각을 버려라. 눈치 보지 말고 비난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무리하게 어울리는 것에 목숨을 걸지 말고 부정적인 사람들과 결별하고 당신보다 나은 사람들과 어울리십시오. 진정한 친구는 두세 명도 많습니다. 100명의 아는 사람보다 3명의 진짜 친구가 낫습니다. 일곱째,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지 마라. 투자는 지금도 늦었습니다. 저절로 수고 없이 느는 것은 나이밖에 없습니다. 한 살이라도 젊어서 투자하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이 당신의 남은 인생 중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부자의 길. 당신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돈을 인격체로 받아들이고 깊은 우정을 나누는 친구처럼 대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돈은 스스로 감정을 가진 실체라서 지나치게 사랑하면 안 되고 절대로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존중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돈은 항상 기회를 주고 다가오며 당신을 보호합니다. 부의 핵심 세 가지. 결국 부의 핵심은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하는 데 있습니다. 방향성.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 자본이 일하게 하는 올바른 방향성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도, 남의 돈을 대하는 태도가 곧 내 돈을 대하는 진정한 태도입니다. 지속성, 빨리 부자가 되려는 욕심을 버리고 버는 능력, 모으는 능력, 유지하는 능력, 쓰는 능력. 이 네 가지를 평생에 걸쳐 꾸준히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이 오디오북에서 배운 통찰과 원칙을 바탕으로 오늘부터 돈에 대한 태도를 바꾸고 진정한 부자의 길을 걸으시길 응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